안녕, 안녕하세요. 예린티비의 예린이
예빈입니다. 예빈입니다.
오늘은 유튜브 찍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와서 왔어요. 자, 먼저 이쪽 이 유튜브를 누른 다음 이건 아니고요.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카메라, 카메라 모양을 딱 눌러주고 찍은 게 있으면 여기 있는 걸 골라서 하시면 되고요. 녹화를 하시려면 여기 녹화라고 써져 있는 데를 눌러주시면 돼요.
네.
만약에 라이브를 할 거면
오늘 우리 우리
이렇게 해주면 돼요.
우리 집 소개해준다고 해.
아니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거를 들은 다음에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찍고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. 이거 눌러서 이렇게 한 다음에 로그인 누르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만약에 녹화를 할 거면 이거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뭘로 할 건지를 정한 다음에 이렇게 스나우로 할 거면 이 스나우로 이렇게 해준 다음 만약 캠코더로 할 거면 캠코더로 딱 눌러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찍고 싶은 영상을 고른 다음 어, 그 다음에 영상을 업로드하면 끝! 끝입니다. 그러면 안녕!